공사장 인부와 배달부가 전하는 섬뜩한 신호. 피해자 가족이 알지 못한 진실을 파헤친다. 이제는 잊을 수 없는 미스터리, 바로 우리의 일상 속에 숨겨진 기괴한 풍경을 들여다보려 한다. 주제는 다름 아닌 조직스토킹. 이 어두운 세계에서 단순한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들이 어떻게 의도치 않게 한 사람의 삶을 쩔어버려 괴롭히는지를 파헤쳐보겠다. 공사장 인부의 소리. 해가 중천에 떠있을 때 공사장은 다양한 소리로 가득 차 있다. 그 속에서 무슨 신호가 은밀하게 주고받는지 알고 있는 이들은 과연 몇이나 될까? 빽빽한 소음 속에 숨겨진 메시지를 퍼뜨리는 공사장 인부들은 마치 주술을 외우는 듯한 태도로 상대를 노린다. 예를 들어 이 집은 참 좋다라는 평범한 대화가 그 자리에 있는 피해자에게는 날카로운 독침처럼 꼬리표가 된다. 이러한 말은 공사장의 소음으로 미끄러지듯 영향을 끼치며 상대방에게 그만의 특별한 관계를 각인시키려 한다. 어찌 보면 공사장 소음 속에서 그들이 하려는 말은 나와 당신의 관계는 빼놓을 수 없다 는 변태 같은 집착을 드러내는 것일 뿐이다. 오토바이 배달부의 통신. 다음으로는 오토바이 배달부. 자주 지나치는 도시의 뒷골목에서 그들은 그들의 존재감을 극대화한다. 거리에서 뭘 찾고 있어? 라는 질문을 던지고는 바로 도망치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사랑에 빠져 엉뚱한 상황이 이어지는 연애소설의 한 장면처럼 보인다. 그들은 비겁하게도 자신의 숨은 메시지를 알리기 위해 스쳐 지나가며 속삭인다. 이들의 어리석음은 자신이 지닌 끔찍한 감정의 반영일 뿐만 아니라 피해자는 이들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욱 우스꽝스럽게 여겨진다. 택배기사의 괴상한 주문. 택배기사들의 일상도 결코 정상적이지 않다. 그들은 그 집 앞에서 평범한 인사와 함께 당신은 꼭 필요한 존재야라고 말할 때 지나가는 이들은 권태함 가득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다. 이러한 소란은 종종 이웃인 윗집 아랫집에서 특별한 장비를 통해 나올 껄끄러운 소음으로 변주되곤 한다. 이렇게 비겁하게 조정된 대화는 무엇을 의미하나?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